안녕하세요. 아침 동새벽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제주자연인입니다. 오늘은 대물 잿방어 낚시를 오늘 첫 출조, 요 며칠 계속 미끼 수급하고 미끼 구하느라고 한 3, 4일을 계속 미끼 알아보고 겨우 몇 마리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잿방어 낚시를 해보려고, 지금 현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슬슬 준비해서 포인트로 진입해 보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이 지금 깜깜합니다. 깜깜해. 밖에 보시면 아직은 깜깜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차에서 기본 준비하고 짐 챙기고 낚싯대 챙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슬슬 포인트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낚시가 되면 이거고요. 뭐 안되면 그만큼 즐기면 되니까요. 한번 좀 이따가 한번 포인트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 진입해 보겠습니다. 저쪽에 보이십니까? 태양이 이제 곧 좀 있으면 떠오르겠습니다. 벌겋게. 이른 새벽 대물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대물 잿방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끼는 광어고요. 좀 힘이 없습니다. 그래도 요 앞으로 해서 멀리 캐스팅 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첫 대물 잿방어 캐스팅입니다. 지금 현재 낚시 오신 분은 없고요. 예, 좀 이따 오실 겁니다. 현재 한 30분간 했는데 입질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해는 떴고요. 지금 물때도 좋고 오늘 5시 만조였거든요. 지금 6시, 7시 물 싸게 내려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아직 들어오질 않네요. 한번 지켜봐야겠죠. 어쨌든 아까 여기 boiling 좀 하고 있거든요. Boiling 하고 있어갖고 좀 앞으로 살짝 끌어당겼습니다. 이쪽에 안 보이는구나. 돌려야 되는구나, 살짝. 뭔가가 들어온 것 같긴 하거든요. 아까 한번 입질 왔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제가 잠깐 껐었어요. 끈 상태에 입질 와갖고 카메라 켜려고 딱 가는 사이에 바로 나버려 갖고요. 아, 아깝다. 됐나 이게? 어우, 아깝습니다. 지금 반대편에서는 지금 경일이 형이 저랑 짝을 이어서 반대편에서 하고 있고요. 저는 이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아쉬운 기회를 놓친 것 같습니다. 입질은 왔는데, 아, 아깝게 팍 먹고 가진 않아갖고 좀 아쉬운하지만 좀 그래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온 지 이제 1시간 됐거든요. 1시간 됐는데 1시간에 입질 살짝, 입질 아닌 입질 느껴보지 못했습니다만은 한번 받았습니다. 지금 이 앞에 boiling 하고 있거든요. 또 앞에 지금 boiling 하면서 지금 다른 고기들이 놀래갖고 지금 보일링이 좋은데, 느낌은 좋은데 좀 앞으로 당겼습니다. 당겨 놔두고 다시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느낌은 좋았는데 지금 돌고래가 들어왔습니다. 돌고래가 찌가 보이나? 지금 돌고래가 들어와 갖고, 아이, 걱정인데? 돌고래 들어오면 낚시가 좀 힘들거든요. 네, 돌고래 나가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돌고래가 들어왔다 하면 요즘 1시간, 2시간씩 돌고래가 살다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돌고래 지금 저쪽에 멀리서 보이는데 돌고래가 아우 많이 들어왔네. 한두 마리가 아니네. 아유, 불안한데? 아이, 돌고래가 꼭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까 입질 해놓은 것 같아갖고 걷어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미끼 새로 끼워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돌고래는 저 앞에 있다가 나간 것 같고요. 우선 앞쪽만 공략하고 있거든요. 멀리 공략 않고 앞쪽에서만 공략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물때가 이쪽이 맞기 때문에 간조 때는 멀리 흘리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물때가 이제 2시간 정도 이제 물이 내려가고 싸고 있거든요. 저희는 싼다고 표현하는데 다시 거치대에 놓고 살짝 기대해 갖고 있어 보겠습니다. 뭐가 또 들어온 것 같은데? 뭐야?
이 숭어들이 놀랬다는 거는 이제 <clears throat> 뭔가 큰 거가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왔다. 살짝 당겼는데 왔네. 아이, 놓쳤다. 돌고래인게? 에이, 좋다 말았다, 돌고래. 아이, 심질 실패지만 돌고래네요. 아이, 아깝다. 돌고래 입질 한번 받았습니다, 돌고래. 그래서 방어 다시 해서 해보겠습니다. 아까워. 딱 먹고 가길래 잘 했는데, 하고 보니까 돌고래가 저기 딱 나오더라고요. 돌고래가. 아이고, 봐봐, 돌고래들. 지금 카메라 영상 잡힐지 모르겠는데, 돌고래가 이쪽 계속 있습니다. 아깝. 돌고래가 계속 돌아다니는데. 영상에 보일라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쪽에 돌고래가 계속 있거든요. 지금 낚싯대 top guide가 나가버렸습니다. 아까 그 입질 왔을 때 이제 좀 낚싯대가 좀 top guide, <laughs> 나 진짜 말이 지금 안 나오는데 top guide가 나가버렸습니다. 있는 상태에서 그냥 낚시는 하고 있는데 버텨줄지 모르겠네요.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돌고래 입질 받으면서 좀 아까 이제 좀 엉켰거든요. 엉키면서 top guide가 나가버렸습니다. 돌고래는 지금 저쪽에 계속 있습니다. 돌고래가 있어갖고 나가지 않고 있거든요. 저 앞에서 있어갖고. 아, 돌고래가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돌고래가.
숭어가 또 날뛰고 있습니다. 숭어가 날뛸 때는 한번 지켜봐야죠. 숭어가 뛰었는데 돌고래는 안 보이는 것 같고 숭어가 뛰었다. 그럼 입질이 와야지. 가자, 자, 자, 자. 와라, 와라. 훅 한번 차고 가라. 첫날 하나 잡고 가야지. 아, 왜 눌릴만 그냥 가. 아, 미끼가 떴네. 미끼가 떠서 위에 떠불어서 미끼가. 아, 미끼가 위에 떠 있습니다. 떠 있어. 뭐야? 왜 그냥 나? 핥긴 핥았네. 핥긴 핥았어. 아이씨, 아까워. 자, 온 것 같은데? 뭐야? 아, 돌고래네. 아, 깎아잡으란! 뭐야? 아, 돌고래. 에이. 아까 처음 할 때, 픽할 때 있잖아, 꽉 뿌려잡으란. 처음에. 아, 돌고래한테 계속 뜯기네, 돌고래한테. 돌고래가 이 앞에까지 들어와 버리니까, 이 앞에다가 돌고래가 먹고 있습니다. 아까워.
아, 돌고래 때문에. 돌고래가 문제야, 돌고래가. 뭘 돌고래가 아니길. 돌고래네. 아, 돌고래 맞네. 저기 올라왔네. 아, 돌고래한테 계속 뜯기고 있습니다. 좀 쉬었다가 할라요. 아이, 준비만 해놓고. 아, 돌고래한테 몇 번째 뜯긴지 몰라. 아, 챔질하려고 딱 하면 딱 나버려, 돌고래가 계속. 아, 미끼도 거의 다 됐는데. 그래도 캐스팅 하겠습니다. 뭐 돌고래 먹고 마지막일지 미끼를 더 갖고 와야 되는지 모르겠네. 으아, 깊을 거. 아, 돌고래 이거 미끼 없는데. 저기서 돌고 나오네. 으아. 자, 마지막 캐스팅으로 생각해서 지금 캐스팅 했습니다. 돌고래 좀 빠진 것 같고요. 돌고래 빠진 것 같아서 캐스팅을 했습니다. 제발 돌고래만 빠져주길. 아, 돌고래한테 몇 번 뜯겼어.
돌고래 갔겠지? 이제 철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동네 행사가 있어갖고 이제 10시까지 가야 되거든요. 지금 9시. 이제 슬슬 정리해서 가면은 일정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대물 낚시 첫 출조고요. 첫 출조 꽝치긴 했지만 뭐 오늘 잠깐씩 내고 갖고 내일 또 시간 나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대물 낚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돌고래한테 미끼는 다 뜯겼지만 낚싯대도 또 탑가이드 나가고 했지만 오늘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이 대물 낚시가 마음처럼 쉽지 않은 낚시입니다. 한 마리 잡으려고 며칠을 고생하고 있는 거라 해야 되니까 미끼 구한다고 며칠 4일인가 5일 미끼 구매하러 다녔거든요. 겨우 구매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힘듭니다. 힘들어. 어쨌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